저희 홀로맨스 페이지로 윤준영님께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애드업을 너무 가고 싶은데 집이 너무 멀어가지고 갈 엄두가 좀 안 난다. 근데 염블리가 먹어보고 진짜 객관적인 평가를 해주면 자기가 가겠다고. 근데 이거 사장님들한테 이러다 총 맞는 거. 또 애드업이 유명해진 게 그것 때문이잖아요. 사장님 잘생겼다고. 아, 사장님 잘생겨가지고 문의한 사람인데. <laughs> 사장님 저였습니다. 이거는 그대로 먹으라 그랬어. 근데 이거 되게 위에 화이트 초코랑 그냥 초코랑 갈아서 얹어줬어. 어떻게 먹으라고? 초코나는 음료 약간 칼로리 걱정해가지고 잘 안 먹는데 건강한 살 안 찔 것 같은 맛인데? 근데 이게 먹고 싶은데 먹기가 너무 힘들어. 나 위에 초콜릿이 먹고 싶은데. 이거 내가 추접스럽게 <laughs> 먹고 있는. 이거는 뭐 왓더퐁? 조리퐁 라떼. 이거는 뭐 원래 좀 많으니까. 추억 돋는 맛입니다. 약간 어렸을 때 우유에 말아먹는 조리퐁 맛? 좀 더 뭔가 고소한 단맛이 나는 것 같긴 한데.
미숫가루?
미숫가루? 사장님한테 물어봤는데 미숫가루 전혀 안 들어갔대. 근데 미숫가루 맛이 나. 이거는 진짜 먹어봐서 하는 얘긴데 진짜 맛있어요. 고구마를 추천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단호박이 좋기 때문에 단호박에 단호박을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 아, 살찌는 맛. 그리고 이게 7,000원이거든요. 이렇게 두 조각 해가지고. 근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같이 시키면 9,000원. 가격도 괜찮고 멀리서 와도 후회 안 하십니다. 진짜 진짜. 준영씨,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만족할걸? 아니면 지금 오든지 <laughs> 옆에 앉든지. 어디 또 가보고 싶은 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대신 다녀오겠습니다. 아니면 정말 시간이 있다면 같이 가셔도 돼요. 결제는 여기서 할 거니까. 눈치 보기.